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사용하게 될 내용인데요. 바로 뭘 이용하냐면 방정식이 아닌 공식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자, 어떤 것들이 있게 되냐면요. 이제 첫 번째 0.a 땡 이렇게 나타내는 경우예요. 자, 이것을 공식을 마치 공식처럼 우리가 쉽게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떻게 하냐면 분자 분모를 그대로 나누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분모에 해당하는 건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 분모는 끝에서부터 이렇게 오면서 소수점 있는 데까지 이동하면서 순환마디가 있는 자리에 9를 써주고요. 순환마디가 아니면 0을 쓰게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소수점 이하의 한 자리니까 끝에서부터 오면서 순환마디를 만났을 때 9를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쭉 오면 첫 번째 A 땡을 만났는데 땡이 있으니까 9를 요렇게 써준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분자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요. 모든 수를 전부 다 무시하고 그냥 A라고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9분의 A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게 되고요. 자, 두 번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두 자리인 경우에요. 소수점 두 자리 0.ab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A와 B가 모두 순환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를 한번 표시해 보면, 자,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분모는 끝에서부터 오면서 소수점 있는 데까지 오면서 순환마디를 만나면 9를 쓰고 순환마디가 아니면 0을 쓰기로 했어요. 그러면 둘 다 순환마디니까 99가 분모의 값이 되고요. 분자의 값은 어떻게 적어줄 수 있냐면 소수점을 무시한 채로 전부 다 적으면 돼요. 그러면 0AB잖아요. 그러면 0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AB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이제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 0.AB에 B만 순환하는 경우예요. B만 순환하는 경우도 마찬가지. 자, 분모는 여기서부터 소수점까지 이동을 하면서 순환마디를 만나면 9를 쓰고요. 순환마디가 아니면 0을 쓰기로 했어요. 그러면 끝에서부터 오면 첫 번째는 B를 만나는데 B에는 점이 있죠. 그러니까 9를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A에는 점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0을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90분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어떻게 적는 거냐면 일단 무시하고 0을 무시하고 AB를 적어요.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 바로 비순환, 순환하지 않는 마디만큼을요 빼줘야 돼요. 그래서 빼기 A 이렇게 해줘야 옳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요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이번에는 0.ABC C 3개짜리로 한번 해볼게요. C에다 점을 빵 찍었어요. 자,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럼 분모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끝에서부터 소수점까지 오면서 점이 있으면 9, 점이 없으면 0을 찍기로 했죠. 그러면 첫 번째 C에는 점이 있으니까 9, 그 다음에 B에는 점이 없으니까 0, 그 다음에 A에 점이 없으니까 0, 이렇게 분모를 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는 전체를 다 무시한 채로 A, B, C를 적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라고 그랬죠? 비순환하는 것은 빼달라고 했어요. 비순환은 누구냐면 이 A하고 B가 비순환이에요. 그러니까 A, B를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사용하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가 6.1을 나타내 볼게요. 지금 보기에 나와 있는 결과를 무시하고 한번 선생님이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소수점까지 분모가 오게 되면 9분의 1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전체를 무시한 채로 62를 적고요. 그 다음에 순환하지 않았던 6이 있죠. 0이 아니니까 6을 빼줘야 돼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어디가 틀렸죠? 아, 분모가 틀렸네요. 그래서 얘는 틀렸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두 번째는 0.51 땡입니다. 그러면 분모는 어떻게 되냐면 1은 점이 있으니까 9를 쓰고요. 5는 점이 없으니까 0을 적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분자는 전체를 무시한 51에서 비순환하는 5만큼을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분자는 맞았지만 분모 99가 역시 틀렸죠. 이것도 옳은 과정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3.07 땡땡입니다. 그러면 분모는 어떻게 되냐면 소수점까지만 오는 거라고 그랬어요. 전부 다 점이 있기 때문에 99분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전체를 무시하면 307이 되고요. 거기에서 비순환하는 3을 이렇게 빼줘야 되겠죠. 자, 역시 분자는 맞았지만 분모 90이 틀렸습니다. 예, 틀렸고요. 자, 네 번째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분모는요. 여기서부터 소수점까지 오면서 점점, 그 다음에 점이 없죠. 그러니까 99 빵 이렇게 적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를 무시, 소수점을 무시하고 1842를 적고요. 그 다음에 점이 없는 곳만큼을 빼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18을 이렇게 빼줘야 되겠죠. 자, 이거는 보니까 틀린 데가 없죠. 예, 정답은 4번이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마저 5번을 해보게 되면 0.235 땡땡땡 이렇게 보셔야 돼요. 3에 점이 없다고 이게 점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순환마디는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만 점을 찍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걸 정리해 보면 바로 5도 점이 있고요. 가운데 낀 3도 점이 있고요. 2도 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999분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를 무시한 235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역시 분모가 900이라고 썼으니까 이것도 틀렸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문제 풀어보기 보겠습니다. 다음 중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낸 것 중에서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얘기했어요. 자, 해볼까요? 0.17이면 바로 99분의 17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분모 틀렸고요. 자, 두 번째 0.46땡이라는 것은 90분의 바로 분자는 46 빼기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역시 분모도 틀렸지만 분자도 틀렸습니다. 자, 다음 1.86 땡땡은 분모는 소수점까지만 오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99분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 해당하는 건 186에서 1을 뺀 값이 되겠죠. 그러니까 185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분모가 틀렸고 분자는 맞았죠. 그 다음 자, 3, 4, 5 땡땡땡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는 999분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3, 4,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하지만 요것은 전부 다 기약분수로 바꿔줘야 되니까 바꿔주게 되면 분자 분모 모두 3의 배수입니다. 그래서 333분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3, 1은 3, 3, 1은 3, 3, 5, 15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33분의 115인데 자, 이것은 분자가 틀렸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5번을 보게 되면 분모는 9, 9 빵분의가 되고요. 분자는 1243에서 비순환 마디를 빼줘야 되죠. 그러니까 12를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정리하게 되면 990분의 1243에서 12 빼면 1231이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5번이 옳게 쓴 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다음 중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낸 것 중에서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찾으란 얘기입니다. 옳지 않은 거. 자, 모두 고르면 그랬어요. 자, 1번부터 한번 살펴보죠. 1번은 99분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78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기약분수로 나타내 보면 둘 다 3의 배수인가요? 3, 2, 6 그러네요. 33분의가 되고요. 3, 2, 6, 3, 6, 18, 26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 1번은 맞아요. 자, 2번 보겠습니다. 2번은 99분의가 되고요. 그 다음에 514, 그 다음에 비순환 5를 빼줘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얘는 분자가 틀린 거네요. 예, 2번 정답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거 보도록 합시다. 분모는 9고요. 분자는 16에서 비순환 1을 빼줘야 돼요. 그러면 9분의 15란 얘기니까 3, 3은 9, 3, 5, 15, 3분의 5가 된다는 거 알 수 있네요. 맞죠? 자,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90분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43에서 4를 뺀 거예요. 자, 이걸 간단히 해보면 90분의 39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30분의 3, 1은 3, 3, 3, 9, 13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분모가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것도 틀린 것이니까 정답이 될 수 있고요.
자, 다음 마지막 5번은요. 999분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925가 됩니다. 자, 이것을 나타내 보면, 자, 소인수 분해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999는 3의 세제곱 곱하기 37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분자 925를 소인수 분해해 보면 5의 제곱 곱하기 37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37이 분자 분모에서 지워져 버리고 남은 것을 써본다면 27분의 25가 돼요. 자, 이것은 맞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정답은 3번과 2번과 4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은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데 공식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